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늘 벌써 삼 일차죠?
예, 너무 빠르네요.
어제 좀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약혼식 이후에?
어제 약혼식 이후에요?
네.
어, 뭐, 시장 가서?
뭐 시장 가서? 네.
시장 가서 저는 아, 여행, 여행 가방이 고장난 줄 몰랐거든요.
아, 아, 네네.
예. 근데 여행 가방 사, 사러 가고,
어,
보통 가격을 제가 깎아요.
어, 그렇죠.
왜냐면 푸흥 씨도 깎는 거 창피하고 신부님들도 대부분 창피해요.
어,
나이도 어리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신부님 처음이었어요.
아, 신부가 깎았어요?
자기가 깎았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생활력이 있는 거예요. 딱 듣더니 바로
뭐,
어,
어? 그거 아닌 것 같아서 깎아달라고.
얼마나 깎았어요? 신부가?
오십만 원 깎았어요?
오십만 원 깎았.
음,
와,
어, 그래요?
오십만 동
야, 많이 깎았네.
오, <laughs>
신부뿐만 아니라 베트남 사람들이 그 깎는 문화가 좀 어색해해요.
작게.
그래가지고 못 깎더라고요.
음, 어,
제 와이프 같은 경우도 제가 막 옆에서 깎잖아요.
예.
막 되게 황당해.
왜 저래?
<laughs>
어.
<laughs> 아니, 저는 그래서 사실 제가 깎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대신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좀 약간 뒤에서 좀 <laughs> 어물쩍 어물쩍 그러고 있었거든요.
어,
뭐,
그 신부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원래 평소에 이렇게 물건 살 때 좀 깎고 그래요? 원래 베트남 사람들이 그런 거 잘 못 하잖아요.
Ờ, đúng rồi, đúng rồi. Bình thường chị mà đi mua sắm ấy là chị không có dám á, nói người ta giảm giá. Thì hôm qua đi cùng với em là anh là nhìn thấy luôn, anh là nhìn thấy em à, nói với cô um, Vali á, là giảm giá cho con một chút. Thì bình thường em cũng hay hay nói mọi người giảm giá đúng không? Đúng vậy. Tính của em là vậy đúng không?
Tùy chỗ rồi.
Ờ, tùy chỗ. Nếu mà đi vào à, chợ thì sẽ nói, còn nếu mà đi vào cửa hàng thì không. À, 시장 가, 가면 그냥 아, 음, 가격 좀 깔아달라고 했어.
음.
근데 가게 가면 안 돼요.
아, 아, 일반 가게에서는 안
아, 네네네.
아,
깎는데 시장에서는 깎는다고.
어, 시장, 어, 가가, 네네.
음.
어,
생활력이 있어.
네.
음.
그렇구나.
Bạn 조금만, 어, 안 보여.
밥이 갑자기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 보여?
아, 나 근데 방금 아, 그 신부가 막 신랑 여기를 막 이렇게 만지네.
어,
어, 계속 이렇게, 어, 계속,
언제부터 어, 아, 계속 그랬어요?
그래. 애정 표현해, 자꾸.
이- 어, 계속 그렇대요.
어, 한번 물어봐 주세요.
자꾸.
언제부터 이렇게 신랑이랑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졌어요?
Em kiểu như là ừ, thấy em ờ, rất là thoải mái với cái việc nắm tay ảnh á, thì là từ hôm qua đúng không? Ờ, 어제부터.
어제부터? 어제 뭐 무슨 일이 있었는데?
Có việc gì xảy ra không hay là tự nhiên mình có cảm tình thì mình vậy thôi không? 그냥
음,
마음 열었어.
자연스럽게 마음에
어,
어,
열었어요.
그래. 좋아서 그래.
어, 왜냐면 지금 신랑 신부 내
음,
네.
거야.
음, 아, 내
내
아, 자,
거야.
거야.
음.
아, 자기
아,
어, 거야.
거예요. 근데 어제는 되게 일찍 잤어요?
Hôm qua mình ngủ sớm đúng không em? Mấy giờ ngủ?
어, 몇 시 잤어요?
Mấy giờ ngủ?
어제,
Em ngủ quên em không nhớ nữa.
음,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어제 한 열 시인가? 어, 그쯤에 잔 것 같아요.
아, 아, 열 시면 뭐, 예, 그냥
어.
mười giờ đúng không?
보통.
Khoảng mười giờ.
어,
음, 아마 그쯤에 잔 것 같아요.
Ờ, ok, message ờ, ờ, massage 도 봤어요,
마사지를,
예,
아, 저녁에
massage.
예,
마사지,
Ừ, ừ,
마사지도 같이 가셨어요?
같이 마사지 가셨어요?
예, 예. 예, 같이 마사지도 왔고, 음.
아, 같이 마사지 해준 거 아니고?
음.
아, 아, 예,
아, 그래, 알았다. <laughs>
신부님 massage 자주 와요.
근데 그 마사지집 가면
예,
아,
그 보통 여자 마사지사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잖아요.
예.
그 신부들이 되게 안 좋아하던데.
뭐,
아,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뭐,
<laughs> 음.
신부님 좋아서 신부님 가고 싶어요.
어,
음. 아니, 아니.
그냥
아,
근데 내가 말한 거는 그
어, 맞아요.
여자 마사지,
저도
마사지사가
응,
알아요.
여자잖아.
어, 저도 싫어요.
아, 그럼 그- 이거 한번 물어봐줘.
음,
오케이.
그 보통 마사지 해줄 때 여자잖아.
어, 어, 나, 음, 난 또, ý là bình thường massage là toàn là con gái massage á.
그 신부는 여자분이 이렇게 신랑 만져도 괜찮아요?
Thì nếu mà chồng em đi massage mà con gái làm cho chồng em, em thấy có vấn đề gì không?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래요?
쿨하네. 어.
왜냐면 신부님 예뻐서 신랑님
음.
아,
괴롭히면
아,
누가 만져도 자신 있다, 나는.
어, 저 자신 있어요.
어, 어, 네가 어째 뭐, 어, 그래.
니가 짠 알아야 돼요.
<laughs> 어,
안 거야.
아, 우리, 우리 와이프는 되게 싫어하던데.
저도 되게 싫어요.
어,
아, 그 자신감이 있구나.
자신
음,
그래, 자신감 있네.
있어요.
음,
근데 그냥
응.
음. 아, 본인도 그러면 평소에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해요? 신부도?
bình thường em cũng hay đi gội đầu dưỡng sinh và massage đúng không? Ừ, 맞아요.
어,
왜냐면 신부님 스파 해봤어요.
어. 그러면은 신부님은 어제 그러면은 남자 마사지사가 해줬어요? 여자 마사지사가 해줬어요?
Hôm qua con trai massage cho em hay là con gái?
Con gái.
Do trai.
아, 보통 여자들은 또 남자한테 많이 받던데.
음,
그래서 물어봤어요.
음.
Ừ, tại vì bình thường cũng có nhiều người là con gái đi nhưng mà để con trai làm. Nên ông mới hỏi vậy, ông nhiều chuyện thôi, không có gì hết. Ok.
음.
남자였으면은 제가 쫓아내야죠. 그거는.
아,
저는 그거는 안 돼서.
Anh thì không được đấy.
아, 그러면 여기서
Anh không chịu cho con trai làm cho em đâu.
<laughs>
지금 진짜 계속 이렇게 스킨십이 자연스러운데, 그, 신부 원래 평소 성격이 그래요?
Ừ.
애교가 좀 있고 스킨십 잘해요?
Bình thường tính cách của em là thân thiện mà đúng không? Kiểu ờ, khi mà có tình cảm là mình sẽ thể hiện ra. Ờ, kiểu như nắm tay rồi kiểu ờ, ôm này kia, rồi với lại là à, ừm, sao ta? Hoạt bát đáng yêu đúng không? Ờ, rồi em có hay tính cách của em có hay tỏ ra đáng yêu không?
Mình đúng á.
Làm nũng. Ừ.
Ổng mà gật đầu nó hiểu rồi đó.
아, 그래요?
Ừ, 맞아요.
음. 그럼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거.
그 남자친구 안 사귀어 봤잖아요.
Ừ.
어떻게 잘 알아요?
Ý là em chưa từng hẹn hò hay sao mà làm giỏi vậy, sao mà kiểu là thể hiện tình cảm giỏi hả?
Em làm nũng với mẹ em á, làm nũng với mẹ em sao rồi?
À, 엄마한테 항상 이렇게
어, 어,
음,
음,
Với lại có
했어요.
어.
hai người anh trai để làm gì?
음, 오빠도 있으니까.
아, 오빠들, 오빠들 연애하는 거 많이 봤어요?
아, 그, 맞아.
아,
아니, 왜냐면 오빠가 정말 잘생겼더라고.
아, 정말 잘생, 어,
음.
어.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아버님도 진짜, 진짜 잘생기셨고,
음, 잘생겼어요.
음,
예. 큰 오빠랑 작은 오빠도 다 잘생기셨고, 예.
아, 그러니까.
인물이 좋아, 집안이.
어.
예, 인물, 인물이 엄청 좋더라고요.
음.
예.
이제 뭐 한 한 달 반, 두 달 뒤면 이제 또 베트남 오셔서 혼인신고도 하고 전통 결혼도 하시잖아요.
예.
그때 이제 부모님도 다 오실 계획이신 거죠?
그렇죠.
어.
예.
근데 뭐 잠깐 얘기 제가 기억이 나는데 친구들도 좀 올 계획이 있어요?
뭐, 그러니까, 아직 뭐, 근데, 예, 뭐 정해진 건 아니고, 그, 저 워낙 그 친구들이 좀, 원래 제 연애사 이런 거에 관심이 좀 많았어요.
어, 정해진 건 아니고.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제가 이제 이거 한다고 이제 친구들 얘기했을 때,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이제 좀, 어, 한번 와서, 어, 축하해주겠다, 이러고서 얘기는 했는데, 사실 뭐 그거는, 어, 오, 오는 거는 저는 사실 뭐 싫진 않은데, 언- 얼마든지 이거는 이제 신부랑 와이프랑 이제 얘기를 해야죠, 그거는.
아, 네. 음, 네. 아, 상,
예. 싫다고 하면은, 음, 돌려보내야죠.
근데 좋다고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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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뭐냐. 그 친구들은 아직 미혼이에요? 아니면 결혼?
미혼인 친구도 있고, 결혼을 한 친구도 있어요.
아, 한 반, 반반 돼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다 미혼이에요, 지금.
아, 대부분이.
예.
아. 그럼 이제 미혼인 친구들이 오면은 여기 신부 보고 그러면 나도 국제 결혼해야지 막 이런 <laughs> 친구들도 좀 생기겠는데요?
사실 뭐 한다고 하면은 저는 적극적으로 도와줄 생각이 있죠.
네. 아,
예.
음,
그러면 이 집안이, 신부 집안이 봤을 때 인물이 좋은데, 어, 소개해주면 되겠다.
소개해주면 돼요.
<laughs>
소개는 음, 저한테 권력이 없어요.
네. 아, 신부.
<laughs> 예.
네.
소, 윗물, 찬물에도 위아래가 있는겨. 소개는 나부터.
아, 그러면은 이 얘기 한번 해주세요, 신부한테. 아까 여기 조피디님 보고 왜 아직 결혼 못했냐고 물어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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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한 세 달 전에 봤을 때 제가
음,
<laughs> 이게 왜 자꾸 물어봐?
그냥 어, 농담식으로
아,
어,
물어봤잖아요.
아,
어.
어, 어, 여기 우리 조피디님 어때?
어때?
물어봤는데,
아, 싫어.
확인사살하네. 아, 진짜.
어, 어.
어, 그때 거절했지.
그래, 그래 놓고서 왜 결혼 못했냐고 왜 물어보냐고.
À, ý là sếp chị đùa thôi, là ba tháng trước gặp em là sếp chị Đùa đùa giới thiệu ông này cho em thôi, nhưng mà em từ chối.
어,
Xong sao hôm qua gặp lại em lại hỏi là ông đã kết hôn chưa vậy?
Không, em hỏi là vợ anh đâu, chứ không phải là hỏi cái.
Ờ, tại vì là ông này có gửi hình bạn gái cho em gì?
Đúng, đúng rồi.
왜냐면 그, 그, 어, 피디님,
음,
음,
여자 사진, 신부한테 그냥 어, 보냈으니까 옛날에
음. 보여줬어요? 아, 옛날에?
음,
그러니까
아,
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야, 이거 컷, 컷, 컷.
아, hỏi tìm đó.
아. 그러면은 지금, 어, 열심히 찾고 있으니까 주변에,
아, 예쁜 여자 친구.
어, 보- 본인 정도, 어, 친구, 어.
Ừ. Có bạn nào giới thiệu cho ông ấy kìa?
<laughs> 아니, 왜?
Sao vậy?
아니,
Sao vậy?
비용을 주셔야 되겠네, 그러면.
아, 그럼요. 잘 되면 뭐,
<laughs> 비용을 주셔야 되겠네.
그러니 ông ông gửi tiền à, phí cho à, thì được
어, 소개비를 드리는 거지. 마담비 주는 거지. 어,
<laughs> 마담비 줘야 되겠네.
đúng không em?
어.
같이 다니던 회사에 예쁜 친구가 좀 있었어요?
Ở chỗ em làm có bạn nào xinh không? Nhiều chứ đúng không? Nhiều,
음,
아, 이- 어, 많아요.
mà đúng không? Ừ.
음.
내가 거길 가야 되겠다.
어, 아, 왜 가요?
그래. 어렵다.
어, 이, 이 친구를 너를 그러니까 푸엉 씨를 통해서 이렇게,
어렵다.
그래, 그래, 그래갖고, 마담비를 둘이 나눠.
이렇게 소개를 빨리 해줘.
Chả.
어,
Kiểu cả hai chị em mình ráng tìm người cho ông cả. Trả tiền cho cái em.
아니 나는 자꾸 이렇게 기대고 있어가지고 피곤한 줄 알고.
À, gì không? 그냥 하고 싶어 스킨십
스킨십을, 어,
네.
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는 그런 것 같아.
음.
Lại xì kinh
부럽다. 음. 부러워.
아니 내가 어제 예식장에서 얘기했잖아요.
부럽다.
짜증나.
근데 예, 어, 예.
아니, 첫날에 저쪽 뒤에서 <laughs> 갑자기 저보고 부럽다고.
아, 아, 아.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뒤편에서 따로 제가
어, 속상하지. 맞아.
네.
죄송합니다 그랬거든요. <laughs>
이게 저희가 저희끼리 조피디님이랑 저랑 이제 인터뷰할 때도 간혹 가다 이제 얘기하는 부분인데 사람마다 자기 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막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게 그
음.
음, 잘 안 돼.
자기가 원하는 신부를 못
네.
맞, 맞아.
만나는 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음,
그, 어,
어 그냥 갑자기
했는데, 어,
갑자기.
어 갑자기 뭐 내가 봐도 막 너무 괜찮은 막 이런
잘 돼.
음.
신부랑 연결이 되게 쉽게 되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맞선이 좀 운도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예.
예, 예.
예.
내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어, 두 분이 참 어떻게 운때가 잘 맞으셔서 잘
음,
예. 예.
맞아요.
만나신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로한테 행운인 것 같아요.
예.
음.
뭐, 제가 더 행운이죠, 뭐.
아니에요. 뭐, 신부님도 젊고 잘생긴 신랑 만났고,
음.
음,
음.
뭐, 신랑도, 어,
음, 좋은 사람, 음, 좋은 사람 때문에.
네.
서로 잘 맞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뭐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둘이 많이 친해졌네. 어, 사이 좋네. 너무 좋네, 둘이 사이가. 거의 뭐 껌딱지예요. 그죠? 거의 뭐 고목나무 옆에 매미 같은. 땀띠 나겠어 그냥. 아이고 참.
신부님 어제 계속 기다렸어요.
진짜?
진짜로.
어, 팁 하나 해드릴게요.
네?
어제 신부님 기다렸대. 왜 자기 안 그거 하는지. 어, 오늘은 꼭 그래.
왜냐면 여자들은 먼저 하면.
어, 그래. 여자들은 먼저 그거야.
아니, 어제 피곤했다니까요.
아니래. 계속 기다렸대. 야, 내가 좋은 팁 줬다. 씨. 야, 계속 기다렸대.
아이, 왜 그래?
어. 아, 오늘은 기다리게 하지 마.
진짜 싸구려 친구네.
아, 오늘은 기다리게 하지 마. 어.